니모를 찾아서의 물결, 브레이브의 머리카락, 인사이드 아웃의 눈물. 이건 단순히 손으로 그려낸 예술일까요? 아니면 공식으로 만든 감정일까요? 놀랍게도 이 장면들에는 수학자들이 풀어낸 수식이 숨어 있습니다. 픽사와 디즈니 스튜디오에는 정규직 수학자들이 근무합니다. 그들의 임무는 단 하나. 감정을 움직이는 화면을 수식으로 구현하라. 오늘은 감정을 수학으로 만든 사람들, 픽사의 수학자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애니메이션을 보며 울고 웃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물결의 출렁임, 머리카락의 디테일한 움직임, 빛의 반사, 캐릭터의 표정 변화. 이 모든 것은 정확한 계산이 없으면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픽사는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공학자, 물리학자, 수학자를 고용했습니다. 픽사의 전설적 수학자, 토니 드로브쉐르. 그는 컴퓨터 그래픽 기술을 한 단계 끌어올린 인물입니다. 브레이브의 주인공 메리다. 그 소녀의 빨간 곱슬머리는 실제 중력 마찰 곡선 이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100개가 넘는 곱슬머리 곡선이 움직일 때마다 물리적으로 계산되고 그 계산은 화면 위에서 감정의 디테일이 됩니다. 드로브쉐르의 말입니다. 사람들이 머리카락을 보고 감동하길 바랐어요. 그 감동은 진짜처럼 보인다는 데서 시작되죠. 인사이드 아웃을 보신 적 있나요? 슬픔이, 기쁨이, 분노가 아이의 머릿속 감정을 바꿔나가는 이야기죠. 그 캐릭터들의 눈동자가 움직이는 방향, 눈물이 고였다가 흐르는 타이밍, 표정 근육이 휘어지는 곡선까지. 이건 스플라인 곡선과 벡터 필드라는 수학 이론의 산물입니다. 표정 하나, 시선 하나를 만들기 위해 수십 개의 곡률 방정식이 쓰입니다. 니모를 찾아서의 바닷물. 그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려면 유체역학 시뮬레이션이 필요합니다. 바닷속 파동, 해초의 흔들림, 작은 물고기의 속도감. 이런 장면이 리얼하지 않으면 우리는 감정이입을 하지 못합니다. 픽사는 이를 위해 수치 해석, 미분 방정식, 행렬 계산까지 도입했습니다. 물리적으로 완벽해야 시청자는 감정적으로 몰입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입니다. 예전에는 스토리가 좋으면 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스토리를 전달할 물리 세계를 얼마나 정교하게 구현하느냐가 감동을 결정합니다. 물리 기반 렌더링, 감정 곡선 시뮬레이션, 가상 카메라의 움직임을 계산하는 벡터 매핑. 이제 감정도 데이터로 수식으로 만들어지는 시대입니다. 픽사, 디즈니, 드림웍스 같은 곳에서는 수학자들이 아티스트와 함께 일합니다. 캐릭터 디자이너는 표정을 그리고 수학자는 표정의 움직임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작업은 지금은 AI 애니메이션으로까지 발전하고 있습니다. AI가 감정을 학습하고 그 감정을 물리 시뮬레이션과 결합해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화면을 만들어냅니다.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볼 때 눈동자의 떨림, 머리카락의 흐름, 물결의 흔들림을 무심코 보게 되면 잠시만 생각해 보세요. 이 장면 뒤에는 누군가의 수식이 있었다. 감정을 계산하는 사람들, 현실을 재구성하는 수학자들, 그들이 만든 세계 위에서 우리는 울고 웃고 감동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를 춤추게 합니다.